김택진 만세! 김태건 만세! 이성구 만세! 엘씨발 만세! 이분이 지금 어마어마한 큰 손이신 것 같더라고요. 연락이 오셨는데 카인 서버라고.
갈색홍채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거는 어 일단 금방 와서 정신 못 차리겠는데 어 일단은 지금 맞출게 맞출게 이제 칠 위세 팔찌입니다. 칠 위세 팔찌 삼십만 다이아. 예. 칠 위세 팔찌 삼십만 다이아 쓰고 나머지 삼십만 다이아는 클래스 뽑기. 예, 뽑기 하겠습니다. 천 다이아짜리로 진행하겠습니다. 네, 확률로 하는 게 아니고 천 다이아짜리로. 일단은 빠른 시일 내에 나왔습니다. 일단은 어... 하나만 나와주면 좋겠는데 초반부터 첫! 음. 원래 오늘 쉬는 날이지만은 오늘 또 십이 주년 맞이해서 예, 특집 방송하고 있습니다, 형님. 뽑아보겠습니다. 뭔가 검이 얄쌍한 게 나왔는데요. 예? 첫! 여기에서 잘 안 나오네요. 야! 쌍! 쌍지팡이다, 이? 어? 스키다, 이? 어? 야, 이거면은 하나 걸렸다는 거네. 어? 하나 나왔다는 거거든? 어? 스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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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키. 음. 아, 뭐 이렇게 옷을 의상이 안 좋아.
알피 매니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? 나올 거야. 하나라도, 지팡이라도. 아, 매니아님 감사합니다. 알피. 쓰리, 투, 원. 아니 왜 말을 안 해, 얘네들이. 어? 누가 벙어리 줬어 얘네들한테. 와, 너무 안 나오잖아 이 정도면은.
그렇지, 나왔어요. 한라봉 나온다.
만, 뉴눌님 별풍선 백이십 개 감사합니다. 만만이 형 아까 열두 개 도배에서 미돈 많이 벌어서 장례식 때 많이 쏠게 키키을 십이 주년 축하해요.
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왔구만. 뭐 욕을 해야 돼, 욕을 해야 돼. 어? 욕을 해야 돼, 이 새끼들. 어? 아, 또 기뉴다에. 씨, 존나 꼴보기 싫네. 그렇지. 아, 정말. <laughs> 이제야 나오는구만. 아,
간장타노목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렇지. 감사합니다.
야이슬퀴야 파란 옷 입어서 파란 거만 나오는 거다 위체내라.
아, 역같네. 자, 형님들, 저기 우리 청춘이가 빨간 옷 가져왔습니다. 파란 옷이 재수없다고 해가지고. 예. 오케이. 자, 일단 빨간 옷을 입고 가겠습니다, 님들. 왜냐면 지금 중요한 거는 영웅이 안 나와가지고 십만 다이아. 예.
성의 있게 원성해주네.
딱! 와, 진짜 쌍년이네. 아, 진짜 짜증나네 갑자기. 씨부라. 할맛 뚝 떨어지네 진짜. 아, 씨부레 거. 뭐 나와야 뭘 좀 할만하지 이거. 너무 안 줘버리니까. 한 번에 가야 잘 뜬다고요? 아, 본주님이 한 번에 가는 것보다 세 마리씩 해달라고 합니다. 본주님이 세 마리씩 하라고 하니까 항아리 닥치고 여물고, 에, 오바라 꽂히고 세 마리씩 가겠습니다. 세 마리씩 하라한다로 해. 그래야 뒤탈이 없어요. 예, 물론 여러분들 말도 듣고 싶지만. 자, 일단은 왼쪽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. 탓! 탓! 어... 또 뉴다. 자, 오른쪽 두 마리 나와줘야지 그래도. 탓! 와, 한 마리 진짜 보기 힘드네. 또 머머리. 참씨. 아, 오른쪽 거부터 깠어야 되네. 그렇지. 이제 한 마리 나오네. 와, 정말 더럽다 더러워. 어? 오른쪽부터 까고 왼쪽 까고 해야 되는데. 일단은 또 뉴다인데 또 빨간 색깔. 어쨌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쨌든 오늘 처음 보는 영, 영웅이네요.
한 마리면 돼, 한 마리면. 한 마리면, 한 마리면, 한 마리. 끝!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어서 오시게. 아이고, 의상 좋네. 그렇지. 밖에 춥지? 빨리 들어오고. 에리카 다이렉트. 어, 애니카가 또 좋지. 배우 중에 또 이름이 있거든요, 애니카. 오케이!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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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원하는 게 있으면 가질 것이다. <laughs> 쌍타론, 쌍타론, 쌍타론. 한 마리만 놔주라, 이 평타. 으이? <laughs> 아이, 꽝이 없어, 꽝이. 꽝이 없어요. 아이고, 어서 오시게. 음. 아, 또 켄타? 켄타 잘 나오네. 일단은 아, 다섯 마리 나왔구나. 맞아, 여섯 마리였구나. 하나 더 나오면은 여, 다섯 마리면은 뭐 이십오만에 다섯 마리면은 오만 다이아당 한 마리였으니까. 예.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단은 다 있는 거거든요. 뭐 바나나, 뭐 애니카 다이렉트, 켄타로. 예? 전설 도전 한 번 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닥이 워낙 좋아가지고 이, 캐, 이 캐릭이. 자, 이십오만 다이아의 결과. 어, 일단은 기뉴다 용르 그리고 효녀 한 마리 이렇게 가겠습니다. 이렇게 삼 대 일. 자리도 기가 막히고 뭔가 레전드가 나올 것 같은데요. 나오게 되면은 아, 정말 김택진 만세! 김태건 만세! 이성구 만세! 엘씨발 만세!
여보세요.
택진 아저씨 날 샜어요.
일찍 일어나.
돈 세고 있어요. 돈 버니까 좋아요. 다같이 전설업이라고 외쳐주시고요. 눌러보겠습니다, 형님들. 예? 정말 서수길 만세!
뽑기 안 하면서 별지랄 다 한다고요? 닥쳐 이 개새끼야! 너한테는 한 번이지만 우리한테는 추억이고 이게 장난감이고 이게 전부야. 실크 안 맞으면 눈 감고 들어 이 새끼야. 그럼 맞아. 자, 갑니다. 다같이 전설업! 준비됐습니까? 놀랄 준비. 쓰리, 투,
악마가 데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원. 갑니다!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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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
악마가 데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오브가 떴다고 갑자기 한라봉이 나오면 돼.
악마가 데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일단 전설 나오면 돼. 전설 나오면 돼.
악마가 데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나오면 됩니다. 예, 일단 뭐 오브고 지팡이고 단검이고 활이고 총이고 간에
나오기는 욕만 나오네.
한라봉 괜찮아 괜찮아. 나오면 됩니다. 보라색깔.
아니 본주님 이거 막피예요? 이게 안
자, 본주님의 이십오만 다이아 전설 도전.
탁월한 선택입니다. 깔끔하게 접을 때 싹 접어버리세요. 그러니까 똥손이 아니고 아니 무슨 아 미치겠네.
야, 이건 뭐 보나마나네요. 갑니다. 예? 아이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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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본주님! 결국에는 가져! 갑니다! 이러지 이러지! 어차피 결과론 중간에 조졌어도 마지막에 가져가면은 본주님이 전설을 이십오만 다이아 가져갑니다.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야, 이 형님, 이 형님 일단 의상부터가 죽입니다. 일단은 와, 솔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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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리나. 다행히 그래도 이십오만 다이아 써가지고 전설이 나와서 다행입니다. 이십오만 다이아에 나오면은 좀 어 제가 듣기로는 이십오만 다이아면 좀 싸게 나온 거거든요. 예. 확정을 누르고, 아, 스턴 내성 삼 퍼센트 저 정도면은 사실상 거의 한 컬렉션 따지면은 한 천팔백만 원치 올라갔어요. 천팔백만 원어치.
버벌진트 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.
오케이.
좌표 찍어주세요, 좌표.
좌표는 빠이 방송으로, 빠이 방송으로.
파이 방송이요.
어.
예, 깻누도 방송 중이래요, 여러분들.
네, 바로 겜누락 파이.
좌표 파이 동겜누.
겜누 파이.
어.
예.
동파.
동파 동겜누.
공파로 가세요.